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과 제자들은 벳사이다로 갔다. 그런데 사람들이 눈먼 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는 그에게 손을 대어 주십사고 청하였다. 그분께서는 그 눈먼 이의 손을 잡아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셔서 그의 두 눈에 침을 바르시고 그에게 손을 얹으신 다음 무엇이 보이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는 앞을 쳐다보며 사람들이 보입니다. 그런데 걸어다니는 나무처럼 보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분께서 다시 그의 두 눈에 손을 얹으시니 그가 똑똑히 보게 되었다. 그는 시력이 회복되어 모든 것을 뚜렷이 보게 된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집으로 보내시면서 말씀하셨다. 저 마을로는 들어가지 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공생애에 특히 예수님의 여러 가지 행적 중에 병든 이들을 이렇게 낫게 하는 그런 장면들을 보면은 그 상황마다 각기 어떤 이렇게 특징들이 있어요. 예. 근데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이 눈먼 이를 낫게 하는 이 장면에서는 여러분들 어떤 부분이 조금 특징인 것 같아요? 예? 예? 침을 바르셨다. 그래요. 침을 바르신 그 부분 또 예, 어떤 부분이 좀 다른 치유의 장면하고 좀 틀린 것 같아요. 예? 예. 두 번씩이나 예. 두 번씩이라고는 안 나와 있는데 다시라고는 나와 있지만 <laughs> 성경을 왜곡하지 마세요. 그게 결국에는 창세기 3장에 그 원죄를 짓게 하는 예수님께 하나님이 창세기 2장에 말한 그 내용을 뭐예요? 하와가 그걸 왜곡하죠. 예? 왜곡하자 또 그것을 틈새를 그 사탄을 아주 잽싸게 들어와서 그 왜곡된 것을 더 혼란 속에 빠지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그 말씀이 결국 사탄에 의해서 이상하게 딴 데로 가버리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우리가 다시금 그 말씀으로 다시금 우리의 그 주의를 돌려야 되는데 그 사탄의 유혹에 계속 끌려가다 보니까 어디로 눈을 향하는 거예요? 선악과 나무에 눈을 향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 그것이 어떤 죄가 성립되는 어떤 과정이에요. 중요한 것은 원천을 다시금 되돌아가야 되는데 벌어진 일에만 눈이 가니까 그 혼란 속에서 계속 헤매는 거죠. 예? 우리가 문제점을 찾으려면은 그 발생된 어떤 현재의 그 상황보다도 뭡니까? 그 근원적인 거, 어디서부터 이게 발생된지 그것을 이렇게 되짚어보고 그 원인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오늘 예수님께서 이 치유의 장면을 보면은 그 예수님께서는 어떤 사람도 뭐예요? 그 시로페니키아 여인 같은 경우에는 굳이 가지 않더라도 그 백부장의 그 종을 낫게 하듯이 그냥 말씀으로 뭡니까? 마귀도 쫓아내고 그 병도 고치셔요. 예? 근데 오늘 이 눈먼 이에게는 한 번에 단박에 그렇게 치유해 주지 않으시고 또 다른 행위를 할 여지를 남기셨다는 거예요. 이 치유의 장면을 보더라도 우리도 그래요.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빨리빨리 그래서 뭘 하면은 단박에 뭔가 응답을 받으려고 그래요. 예? 치유도 어떤 뭐 즉각적으로 오늘 내가 하나님께 배팅을 했으니까 어떻게든지 하리라. 그리고 막 밤을 지새우고 미친 듯이 소리 지르면서 뭐 하나 떨어질까 싶어서 어떤 경우에는 또 즉각적으로 응답해 주시는 경우도 있지만은 우리가 볼 때는 그냥 이 사람에게 두 번에 걸쳐서 하신 것은 시로페니키아 그 여인에게도 처음에는 무응답을 하시죠. 그냥 냉대하셔요. 그리고 또 뭐예요? 엉뚱한 말을 하셔요. 그러면서 그 강아지라고 하죠. 그 여인이, 이방 여인이 자신의 어떤 삶을 되돌아보면서 자신이 얼마나 강아지보다도 못한, 결국 회개하게끔 그 세 번의 어떤 반응을 통해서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그 하나님의 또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때는 응답을 받을 때 단박에 내가 9일 기도를 바쳤으니까 28일째는 뭐가 떨어지겠지. 그런 식으로 하니까 뭐예요? 매번 쳇바퀴 도는 거예요. 응답?
기도, 이게 뭐예요? 판관기에, 응? 그 사이클이죠. 자기 죄로 인해 가지고 또 완전히 뭐 혼란 속에 빠지니까 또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또 판관을 보내서 그들을 또 구원해줘요. 그리고 그 판관이 다스릴 때는 평온하다가 또 그 때가 지나면 또 뭐예요? 또 옛날로 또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보면은 신앙생활에 패턴이 있어요. 예? 그 지금쯤 왜 성당 문지방을 왔다 갔다 하는가? 그건 다 원인이 있어요, 지금. 예? 올곧게 그냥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항구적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영혼. 응? 그러나 제가 말하는 그거는 뭐 자신의 몸이 이미 습관적으로 돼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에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것은 어떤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늘 의미를 찾고 내가 진정 이 구원의 여정에 있어서 나는 지금 어디쯤 왔는지도 자신이 그거를 알아차려야죠. 매번 출발하는 그 지점에 다시 돌아가가지고 백도 하듯이 다시 돌아가 또 거기서 또 출발해요. 백날 하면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지금 피니시 라인 어떤 지금 내가 살 날이 별로 안 남았는데도 지금 어디에 내가 가서 테이프를 끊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매번 쳇바퀴 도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냥. 우리 인생은 어떻게 보면 여정이죠. 그 속에서 오늘 우리는 이 그 사람에게 있어서 어떤 치유의 장면뿐만 아니라 먼저 또 특징이 뭡니까? 그 사람을 그 마을에서 예수님이 맞닥뜨린 그 장소에서 그를 이렇게 치유해 주지 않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려가셔요. 이것도 하나의 특징이에요. 우리는 그냥 예수님이 그냥 조금 특색 있게 하기 위해서 연출하신 게 아니라 그에게는 이 마을이 뭡니까? 지금 눈을 먼 육신적인 그 병보다도 그 마을에서 당했던, 아마 눈이 멀었으니까 그 이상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상상을 하면은 아마 그 사람이 어릴 때부터 아니면 태생으로 눈이 멀었다면 얼마나 그 마을의 사람들한테 냉대와 어떤 그런 걸 받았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일단 장소를 옮기셔요. 그리고 그 두 번의 과정을 통해서 그 눈을 낫게 하십니다.
우리들도 그래요. 어떤 내가 머물러 있는 이 장소, 꼭 집을 보면 옮기고 내가 어디를 이동한다는 그런 의미보다도 내가 회개의 삶, 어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과정 속에서는 분명히 내가 신앙인으로 초대를 받고 내가 세례성사를 받았다면은 그 전의 삶, 내가 머물렀던 그 마을처럼 내가 마음을 두고 익숙해져 있는 그것에서 뭐예요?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돈독하게 되고 더 긴밀하게 유지가 된다면은 그 인간관계나 어떤 그런 장소나 그게 머물러야 되겠죠. 그러나 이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계속 그 사람을 만나고 그 장소에 머물러 있으면 자꾸 하나님을 멀게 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유감에 빠지게 한다면 어떻게 돼? 떠나야죠. 그런 어떤 하나님의 신호가 있어요. 떠나라 하는데도 뭡니까? 안 떠나고 있어요. 왜? 여기 정드니까. 그러니까 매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또 은총을 주시더라도 또 뭐예요? 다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어떤 신앙의 과정 속에서는 결단이 필요해요. 예수님께서 오늘 마을 밖으로 데려갔듯이 나도 인간적으로 친했던 환경과 사람과 어떻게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끊어야죠. 응? 결단을 내려야죠. 그래서 우리 신자분들도 그래요. 뭐 신앙인들 모임에도 참석하지만은, 응? 특히 우리 자매님, 형제님들도 그죠. 계모임, 응? 동창회. 어떻게 보면은 그런 모임이 어떻게 보면 인간의 관계에 있어서는 필요한지 모르지만 거기에 가서 이제는 뭐예요? 내가 이제 하느님께로 갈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내가 인간관계도 내가 무장이 되고 어느 정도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면 그 자리를 일부러라도 찾아가야 돼. 왜? 믿지 않는 사람들을 바꾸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라도 그 자리에 가는데 아직까지 연결지도 안 해가지고 가가지고 뭐 술잔 기울이고 또 뭐 밥 먹으면서 뭐 별의별 소리 하면은 거긴 하나님이 없어요. 그러다 보면 세상 이야기 하다 보면은 그 시간대에 보면 완전 다 빠져버려요. 혼이 빠져버려요. 그럼 다시 그걸 채우려면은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인간관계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고 저촉하는 어떤 그런 관계라면 어떻게 되겠어요? 청산해야 되겠죠. 더불어서 우리가 이 여정에 있어서는 첫 번째 예수님께서 침을 바르시고 그에게 손을 얹고 나서 무엇이 보이느냐 하니까 제대로 보지 못하죠. 이것도 뭐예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거예요.
처음부터 첫 술에 배부르듯이 자기가 어떻게 깨달을 수 있겠어요? 그 과정 속에서도 자기가 고만고만한 것에 대해서도 우리는 뭐예요? 인정해야 돼요. 남과 비교할 필요도 없어. 응? 우리가 그 사랑의 송가라는 그 고린도 1서 13장에도 보면 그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지금은 응? 거울에 비친 나의 모습이 어때요? 어렴풋하지만 그때가 되면은 그 얼굴과 얼굴을 마주친다는 거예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이 지금은 우리가 신앙인으로 살면서도 어렴풋하게 그 보인다는 그것이 지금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은 내가 믿음으로 믿고 있지만 진정으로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어떤 때는 하나님의 그 현존감을 느끼더라. 어떤 때는 뭐예요? 하나님을 깨끗이 망각하고 자기 식대로 살아가요. 그것은 뭡니까? 어떤 지복직관에 하나님의 얼굴을 맞닥뜨리기 전까지는 늘 어렴풋이 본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지금이라도 뭐예요? 그때를 희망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그 지금은 또 그 고린도일서 13장 12절에 그래요. 지금은 우리가 부분적으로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게 부분적으로밖에 알 수가 없어요. 자신이 무슨 신학 박사고 뭘 전공했대도 그 분야에서는 조금 알지 몰라도 다른 부분, 하나님 무한하신 분이신데, 응? 군맹무상의 그 소경들이 만져본 그 코끼리의 어떤 부분만 그 코끼리인 줄 알듯이 우리들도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을 안다, 믿는다 그러는데 그것이 얼마만큼 알겠어요. 그러나 그때가 되면 뭐겠습니까? 완전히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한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한계성을 인정하더라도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은 언젠가는 그때가 되면은 하나님의 얼굴을 맞닥뜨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걸 그때 되면 충분히 완전히 하나님이 나를 이미 알고 계시듯이 그때가 되면은 나에게 그것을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그 한 사람 요한복음사가도 그 예수님을 만나서 부르심을 받고 3년 동안 공생애를 함께하고 나서 또 뭡니까? 예수님 승천하시고 나서 성령을 받고 그 이후에 그 삶을 보면은 요한복음 또 요한 1, 2, 3서 또 요한 묵시록에 걸쳐서 이 믿음의 여정은 계속 뭐예요? 성장해 가죠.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죠. 자신의 패턴, 자신의 틀 속에 갇혀가지고 매번 앞으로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점프하게끔, 초월하게끔 나를 이끌어 가려고 하는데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 인천 지역에 가서 우리 그 연합회 회원들 첫 모임을 올해 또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텍스트로 한 글 중에 빈센트 팔로티 성인은 간혹 보면은 어떤 자기 그 여러 사람과 함께 어떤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데 가다가 뜬금없이 딴 길로 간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신부님 저쪽이 목적지인데 근데 그 신부님 그냥 그쪽으로 간대요. 근데 그곳에 가보면은 어떤 사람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목적지가 여긴데도 그 성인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니까 그 순간에 성령의 이끄심, 니코데모에게 뭐예요? 바람이 불면은 바람이 부는 대로 움직이는 그게 성령으로 거듭 태어난 사람이죠. 그게 바로 사도행전 8장에 뭐예요? 필리포스잖아요. 응? 칸타케 내시에게 갔다가 또 성령이 그를 가로채고 어떻게 아스돗에 나타나서 복음을 전했다고요. 똑같은 존재지만 뭡니까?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아주 진짜 낙엽이 바람에 흩날리면서 움직이듯이 그냥 그 성인은 딴 사람 보면 저 사람은 미쳤다고 그러죠. 근데 뭐예요? 성령이 이끌면 거기 가면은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사람이 거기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그래요. 내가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니까 하나님은 나를 이끌어서 어떤 그 에페소서 4장에 나오는 그리스도의 완전성에 나를 이르게 하기 위해서 나를 끊임없이 이 과정 속에서도 나를 이끄시는데 나는 끝까지 뭐예요? 내 식대로, 내 패턴대로만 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초월이 안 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매번 보면 뭐예요? 고만고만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것을 포기하고 자기를 버린 사람은 뭐예요? 그거를 무게감이 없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때 순간적으로 점프시켜요. 그러면 그때 당시에 그 영혼은 뭐예요? 완전히 고양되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 만나면 완전히 틀려 있어요. 그러면 그 과정을 어떻게 말할 수가 없어요. 제가 과정이라고 해서 우리 인간적인 한계 속에서 말하는 점진적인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은 영이기 때문에 그 과정을 뛰어넘는다고요. 그래서 어떤 영혼은 뭡니까? 자기를 완전히 포기하고 버렸을 뿐인데 뭐예요? 하나님이 그 영혼을 그냥 들어 올리시는 거예요. 그때 되면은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섭리로 이끌어 가셔요.
우리가 오늘 또 일독서를 통해서도 그 40일 동안 비를 내리고 결국 그 땅이 말랐는가 해서 세 번에 걸쳐서 까마귀 비둘기를 보내지 않습니까? 이것도 하나의 과정이죠. 처음부터 땅이 마를 수는 없죠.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노아가 바로 그 땅에 내딛자마자 어떻게 해요? 가장 정결한 그 동물들을 하나님께 번제물로 바치자. 그래서 오늘 우리 화답송의 그 후렴처럼 주님 당신께 감사제물 바치나이다. 우리가 이 과정 속에서 어떤 때는 그래요. 내가 원하지 않는 어떤 상황들이 연출이 돼요. 또 어떤 시련이 닥쳐와요. 그러나 현명한 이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 상황 속에 함께 계신다면, 많은 경우 그래요. 우리가 어떤 과거의 기억이나 상처, 내가 뭐 머릿속에 보면 내 마음속에 아로새겨가지고 또 뭐 어느 기회가 되면은 이걸 낫게 하리라 그러는데, 그게 결국에는 그 상처와 기억이 왜 아로새겨져 있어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그 순간에 하나님의 현존을 주입시키고 그 현존을 느끼면은 뭡니까? 그 상처와 기억 속에서 해방되는 거죠. 우리가 말하는 어떤 치유, 기억의 치유나 내적 치유라는 게 딴 것이 아니에요. 심리학적으로 여러 가지 어떤 방법으로 어프로치하는 그런 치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은 시편 139편의 그 말씀처럼 어디에서나 또 생명을 주실 때나 거둬갈 그 모든 것을 하나님 뭐예요? 매양 잘 아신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래요. 그 기억, 상처를 왜 잊지 못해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모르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어떤 때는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이 연출되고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뭐예요? 한탄하고 혼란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럴 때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을 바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이거를 뭐예요? 빨리 뛰어넘게 해주셔요. 그리고 어떤 좋은 일이, 축복이 있을 때도 그것에 눈멀지 않죠. 그 순간에도 늘 여유를 가지고 하나님께 또 감사를 드려요. 왜? 인생이라는 것은 훈련의 이 연속이니까. 결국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것은 뭐예요? 내 영혼을 단련시켜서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요. 우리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하나님은 이렇게 뛰어넘으신다고.
그래서 우리가 우도를 보더라도 한순간에 뭐예요? 그가 십자가에 매달릴 그런 죄인이었는데, 강도였는데도 뭐예요? 한순간에 천국으로 뛰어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과정이라는 것이 내가 생각하는 어떤 과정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얼마만큼 모든 것을 다 맡기느냐에 따라서 이 과정은 제트기를 타고 날아가는 과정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개미처럼 백날 땅만 기어다니는 그 가봤자 고만고만이에요. 그냥 제트기 태워가지고 그냥 한 슉 가면은 가는데, 이 신앙의 여정이 그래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여정이 신앙의 여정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시금 예수님께서 오늘 그 눈먼 이를 치유했듯이 먼저 자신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방해되는 모든 것은 어떻게 하라고? 청산하라고, 떠나라고. 그리고 더불어서 뭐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렴풋할지라도 그것에 믿음을 가지고 끊임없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리라고. 그리고 때가 되면 모든 것이 어떻게 뚜렷이 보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결국 바오로 사도가 그 사랑의 송가의 마지막 부분에 그 말을 하신 것은 결국 우리도 뭐겠습니까? 사랑으로 창조되었고 사랑을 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고 결국 사랑의 충만함으로 이끌림 받을 존재가 바로 사람이라는 존재라는 거예요. 오늘 하느님께서 마음 아파하셨듯이 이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참된 사랑으로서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도록 합시다.